딱2일간 진행하는 올해최저가 선어자숙 킹크랩 및 A급 활어 박달대게 특가 안내드립니다. 품절 전 구매하시면 5월 9일 금요일, 10일 토요일 날짜 지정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저희에겐 큰 손실, 고객님껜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. 대량 통관 시 냉각기 고장으로 발생한 너무 아까운 가성비 킹크랩이 대량 발생하여 한정특가 공급합니다. 안녕하세요. 동해수산유통입니다. 킹크랩 수요가 폭증하는 지금 시기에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킹크랩을 대기 없이 받으실 수 있는 날은 흔치 않습니다. 항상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을 1kg당 57,900원에 공급합니다. 킹크랩 사이즈는 한 마리 2.3kg, 로얄 사이즈부터 4kg, 특왕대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또한 선물용으로 가장 좋은 살아있는 A급 박달대게 대사이즈는 1kg당 47,900원에 한정 공급합니다. 단 현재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늦으면 사이즈 선택의 폭이 좁아집니다. 동해수산유통은 매일 대량의 킹크랩과 대게를 유통하기 때문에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성비 좋은 선어 물량을 확보하여 더 신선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저희에겐 큰 손실, 고객님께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. 동해수산유통 오늘자 원본 영상의 댓글에 최저가 구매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.